어, 성경을 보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가 구분을 지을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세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한 분 하나님, 한, 한 분 하나님이 어, 어떤 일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는, 아, 이렇게 이제 성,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으로 이렇게 불리는데, 어, 성부 하나님은 말씀으로 일하시고, 성자 하나님은 육체로 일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영으로 일하실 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라고 한다. 말씀으로 일하시고 육체로 일하시고 영으로 일하실 때, 자, 그래서 한 분이라고 할 때 한 분, 일, 한 분 일체라는 말이야. 한 분 일체. 삼위, 성부 하나님이 하시는 일, 성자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한 뜻 안에서, 한 뜻 안에서 말씀으로 일하시고 육체로 일하시고 영으로 일하실 때 이분을, 이것을 삼위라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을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어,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에, 오셔서 육체로 일하실 때 이천 년이 지난 오늘까지 육체로 일하셨다면, 오늘까지 육체로 일하셨다면 예수님께서 막 처음에는 예루살렘에 계셨다가 나중에는 사마리아로 가셔서 지금 막 일본으로 잡저 뭐 이제 저쪽 뭐 시리아, 시리아로 해서 저쪽 터키 쪽으로 해서 유럽으로 건너가서 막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천 년 동안 막 열심히 돌아다니셨을 거예요. 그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육체로 일하실 때 이 육체를 가지고 몇 년 동안 일하셨느냐면, 자, 삼 년 육 개월이라는 이제 공생의 삶을 사시면서 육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어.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제자들에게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이렇게 말했어. 떠나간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자 하나님 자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육체로 일하시는데 언제까지 내가 육체로 일하겠느냐? 나는 육체로 일할 때가 언제까지느냐? 십자가에 피 흘려 죽고 부활하실 때까지 예수님이 육체로 일하실 때야. 그럼 예수님이 육체로 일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떠나가셔야 돼. 어디로 떠나가셔? 하늘로 다시 올라가셔야 돼. 그럼 하늘로 다시 올라가시면 이제 이때 육체로 일하신 하나님의 일이 끝나면 이제 뭘로 일하셔? 영으로. 그래서 처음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에서부터 아담에게 선악과 먹지 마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일하실 때 말씀으로 일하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로 이끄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뭘로 살아야 돼? 말씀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일하시다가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눈에 보이도록 육체로 오셔서 일하시다가 이제는 육체는, 자, 육체를 가지고는 우리가 제한을 받고 한계를 만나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뭘로 일하셔야 돼? 영으로 일하셔야 돼. 영으로 일하시려면, 그러면 우리 인간에게 영으로 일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육체가, 자, 예수님이 떠나가셔야 돼. 그래서 이 떠나가는 사건을 뭐라고 말하느냐? 승천이다 이렇게 말해. 뭐라고 그래? 승천이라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자, 구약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럴 것이다, 이렇게 하실 것이다, 전부 예언했다고 그랬지. 그리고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이 예언의 사건을 성취하셨다고 그랬어. 그럼 이 예언의 사건을 이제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나실 것이다, 누구의 믿음의 족보를 타고 오실 것이다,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어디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어떤 모습으로 태어날 것이다 하면서 구약 성경에 쭉 예언했는데, 그 예언의 말씀 중에서 어떤 예언도 있느냐? 예수님께서 뭐 하신다? 하늘로 올리우시는 승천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 예언에 보니까 우리 이사야서 한번 보자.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 보자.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 저거 히터 좀 덥지? 추워? 히터 좀 끄자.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 시작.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를 끌고 선물을 인간에게서 또는 패역자 중에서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려 하심이니라 하심이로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올리우신다, 올리우실 것이라는 것을 시편에 예언하고, 높은 곳에 올리운다는 말은 어떤 뜻이야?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하나님의 일을 다 완성하신 다음에 부활하셨다가 어떻게 하신다? 승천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다는 거야. 그 예언한 그대로 사도행전 일 장을 보자. 사도행전 일 장 구 절. 사도행전 일 장 구 절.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보리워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어떻게 되셨다는 거야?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지, 부활하신 지 자, 사십 일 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셔서, 어디에 불러 모으셨느냐? 감람산에 불러 모으셨어. 감람산에 제자들이 모이, 모였는데 몇 명이 모였느냐면 고린도서에 보니까 오백 명이 일시에, 오백 명 앞에서 예수님이 일시에 보이셨다는 거야. 오백 명 앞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감람산에서 승천을 앞두시고 그들에게 마지막 사명을 주셔. 사명을 주시기 전에 모인 제자들이 뭐라고 물어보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까지 약 한 사오백 년 동안, 사오백 년 동안 얼마나 잔인하게 식민지 생활 속에서 그렇게 강대국들에 의해서 시달림을 받았는지 몰라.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지. 또 그 이후에, 또 그 이후에 또 남유다가 그렇게 잔인하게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해.
또 오백팔십육 년에, 오백팔십육 년에 자, 누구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 이때부터 끝없이 식민지 생활한다. 노예 생활을 한다. 할 때 그러면 노예 생활이 몇 년이야? 오백 년 이상이지, 그지? 오백 년 이상 동안 그렇게 포로 생활, 식민지 생활 속에서 시달림을 받고 시달림을 받고 시달림을 받고, 우리나라가 일본 사람, 일본에 의해서 삼십육 년 동안 강제로 점령을 당할 때도 그렇게 고통스러웠는데 얼마나 이게 고통스럽고서 완전히 민족성 자체가 없어지지 않았겠어? 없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어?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의 소망이 뭐겠어? 이스라엘의 꿈이 뭐겠어? 해방이겠지. 그럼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라고 하는 강대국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제자들이 지금 기대한, 제자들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는 자 중에 기대하는 자가 누구냐? 해방자, 해방자. 그렇게 해방자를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었을 때 예수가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외칠 때, 야, 이분이 우리 이스라엘을 로마에서부터 해방시킬 분이구나 라고 그렇게 믿었던 거야. 그런 상황 속에서 감람산에 오백 명이 모였을 때 제자들이 물어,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시키려고 하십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될 때가 바로 지금부터입니까? 라고 할 때 제자들의 관심은 이스라엘의 회복이었어. 제자들의 관심은. 근데 예수님께서는 야, 이스라엘의 회복이 중요한 게 아니야. 죄에서, 죄에서의 구원이 중요한 거야. 너희들이 지옥에서 나와서 너희들 천국 가는 게 중요한 거야. 하면서 그들의 생각을 고쳐주시면서 이제 부활하시기 전에 마지막 한 말씀을 하셔. 그래서 너희들이 기도에 힘써. 기도에 힘쓰다 보면 반드시 성령이 임하실 거야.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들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어서, 예수님의 증인 되어서 죄인들을, 죄인들의 죄를 예수로 해결하고 지옥 갈 자를 전부 천국 갈 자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리를 듣고 삼백팔십 명은 아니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지 않는다고? 그러고 싹 다 자기 갈 길로 가. 백이십 명만 어디로 갔어? 마가의 다락방으로 가서 전혀 예수님의 말씀처럼 전혀 기도에 힘쓰다가 예수님 말씀처럼 성령 받고 밖에 나가서 복음 전도자, 복음 증거자가 되는 거야.
듣고 있어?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때 승천하시는 이유가 있어. 왜 승천하셨을까? 예수님이 왜 계속 이 땅에 계시지 않고 왜 승천하셨을까? 아까 누구를 보내셔야 되기 때문에? 성령을 보내셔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육체로 일하신 분이 이제는 영으로 일하셔야 되기 때문에 육체로 일하셨던 분은 승천하시고 이제 영으로 일하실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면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쓰기를 원하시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보니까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하다. 읽어보자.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보자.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자, 예수님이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래. 왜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냐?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일하셨지? 예수님이 일하셨어. 이제는 성령 받으면 내 일을 너희들이 하라는 거야. 그래서 성령이 오셔야 성령 받아서 성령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예수님이 일하신 활동 범위는 어디지? 예수님이 일하신 활동 범위에, 자, 예수님이 일하신 활동 범위의 중심점은 갈릴레아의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일하셨어. 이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으로도 가시고 사마리아로도 가시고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쭉 가이사랴 빌립보도 갔다 오시고 저 납달리 땅도 갔다 오시고 시돈 땅도 항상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사역을 하셨단 말이야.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움직이신 행동 반경은 이스라엘 지역이라는 거야. 응? 이 예수님이 일하신 행동 반경이야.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일하시다가 아, 오늘은 저 로마로 가볼까 해서 로마로 가셨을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아, 저 한국에 앞으로 태어날 지은이네 집안으로 갈까 했었을까? 아니라고 해요. 아니라 이 말이야. 오직 예루 이스라엘 지역에서만 활동하셨어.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시며 승천하셔 성령을 보내주시면 예수님의 이름을 가진 제자들이 어디까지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사마리아도 갈 수, 갈 수 있고 로마도 갈 수 있고 저 유럽으로도 가고. 그래서 성령 받으면 성령 받은 자가 예수 이름을 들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읽어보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읽어보자. 십팔 절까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자, 또, 또 계속 읽어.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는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어. 그럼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내가 주님보다 능력이 더 많다는 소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활동 영역은 어디야? 갈릴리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지역이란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성령 받으면 우리는 갈릴리에서 머무르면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사마리아로도 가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큰 일을 행할 수 있는 자가 된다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것을 구약 성경에 예언하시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는 것을 여기 사도행전 아까 일 장 구 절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누구를 보내주셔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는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하게 하시는 거야. 그럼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하려면 뭘 받아야 돼? 성령 받아야 되는 거야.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하려면 성령 받아야 되는 거야. 그럼 성령 받은 사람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요 세 가지 일을 해야 되는데, 좀 성령 받은 사람은 세 가지 일. 다시 말하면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이 임하신 후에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뭐냐면 교회를 세우셨어. 뭘 세우셨어? 교회를 세우셨어. 성령이 임하신 후에. 그래서 최초의 교회가 어떤 교회야? 예루살렘 교회야. 성령이 임하시니까 성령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모아서 세우신 것이 교회인데, 자 그러면 성령 받은 사람은 교회의 기능이 나타나야 돼. 음, 교회의 기능이 뭐냐? 첫째, 예수의 남은 고난을 어디에 채우느냐? 육체에 채워요. 그럼 예수의 남은 고난이 뭐냐면 전도야.
예수의 남은 고난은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 받은 사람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할 때 받는 고난이 예수의 남은 고난이야. 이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라는 말은 네가 전도하면서 핍박을 받아도 전도해. 전도하라는 거야. 그 우리가 해야 될 일이야. 어? 두 번째, 자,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하리라. 마귀의 권세를 멸해야 돼. 마귀의 권세를 쫓아내야 돼. 마귀가 저질러 놓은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야 돼. 이게 교회가 해야 돼. 성령 받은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이야. 여러분들은 교회의 일원으로서, 교회의 일원으로서 반드시 예수의 남은 고난을 채워야 되고, 두 번째, 음부의 권세와 싸워서 이겨야 되고, 어? 세 번째, 신령한 부유한, 신령한 부유를 위해서 꿈꾸는 자가 되어야 돼. 신령한 부유를 채워가는 자가 되어야 돼. 이게 하늘의 상이거든. 응? 청년들아, 신앙생활 함부로 하지 말고 성령 받아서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생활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부로 아무렇게나 신앙생활하지 말고, 응? 하나님 뜻대로 신앙생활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자 이 말이요. 아무렇게나 신앙생활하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려고 그래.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려고 해. 어? 예배 함부로 빠지지 말고. 하나님 중심 속에서 신앙생활해서 천국 가야 되지 않겠어. 함부로 아무렇게나 신앙생활하지 말고. 알았어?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저희들 신앙생활 잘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중심, 예수 중심으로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성도들 영혼의 때를 위해서 승리하는 영적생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에 어떤 일이 있어도 한 사람도 지옥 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에 하나님 우리 성도들, 우리 청년들이 믿음을 다할 수 있게 해주세요. 신앙생활을 전력으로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영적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음 주세요. 우리 청년들에게 바른 예수 생명의 믿음의 정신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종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뜻 이루어 드리는 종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